이렇게 보여야지. 여기서 할게요. 그리고
와.
와.
안녕하세요.
와. 그냥 해? 그냥?
네.
이대로 할게 그냥. 그리고
아시아 팔씨름 선수권대회.
꼴쭉으로 한 거네.
와.
그리고 그리고 다 가져갔다. 가져갔다. 가져갔어, 가져갔어. 다 가져갔어. 야, wrist로 그냥 pronation 죽이네. 자.
어.
와.
지금 부산에 사시는 거예요? 대구? 어, 정진아, shoulder, shoulder, shoulder.
어우.
화가 느껴져.
오. 와. Finish, finish.
Trap 쓰는 거죠.
와.
와.
Go. 와. 와. Go. 와.
왼손 안 돼.
아, 이 정도, 이 정도라고? 이 정도 차이가 난다고?
아니, 차이가 진짜 차이가 엄청나요.
와. 심각한 뭔데? <laughs> 아, 나도 한번 다시 해봐야겠다.
와. Top으로 그냥. 형이 많이 세졌어.
성훈이.
그렇죠.
영광이 왔었지 않았어?
Ready go!
야, 걸리네 여기서.
올라와서 다시 당겨봐. 성훈.
아까 배운 거.
올라와서 다시 당겨, 다시 당겨.
무리하지 마.
다시 당겨.
와, 버텨진다 이게.
제대로 밀으려고. Wow.
우와.
와.
어.
아,
완전 해라. 살짝만.
아니, 왼팔도 하라니까.
여기 진짜. 아, ready go!
왼팔 오른팔 일부러 해야 돼.
이게 왼발도 하는데 오른팔을 조금 더.
신우성 선수 해가지고.
좀만. 오케이, 여기.
용창이도 나이 안 바뀌었잖아요.
아니야, 좀만.
예.
살짝만. 오케이, 여기 지금.
어.
그, 그 형님은 내가 보면서도
아, ready go!
어, 왼팔이 뜯어버리네.
이게 각오가 있다. 약간 무게가 있어, 그 형님은.
맞아, 맞아, 맞아.
각오가 있어, 각오.
높인 높인
어, 높이, 높이, 높이.
용창이 조금 그
높인
어, 그냥 뜯어, 왼팔로.
포스가 조금 있는 편이라고.
높인.
그래갖고 식당 가서도 얘기를 하는데 아, 마주이소 <laughs> 이렇게 하는데 막
어, 높이, 높이. 끌고, 끌고 가, 이거 끌.
맞아, 맞아.
그 느낌이
완전 그냥 부산.
어, 높이네요, 기름.
아, 진짜 부산 사나이 막.
네, 진짜 완전 부산. 아, 근데 저 파란색 입으신 게 진짜 영상.
어.
암비스트 다 터지는 거.
아, 아니 아니 아니. Ready go! 봐봐, 높이 잡으니까 이렇게 되잖아.
콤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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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보. 그럼 에잇.
으아.
아, 봐봐, 높이 잡아야 한다니까. Ready go! 으아!
음.
어?
어.
Ready go!
오, 한번 해볼래요?
펌핑 됐어요?
사이드 걸고요. 어.
어깨 링크.
Ready go!
자.
쳐, 쳐, 쳐. 할 수 있어.
어.
그렇지. 업 잡아.
내가 엘보 보고 있을 거야. 잘해, 잘.
좋아. 잡았다.
그렇지, 그렇지.
잡았다.
이 걸렸다.
아, 매달려, 매달려.
매달려.
웃지 말고 매달려. 으쌰! 매달려. 매달려, 매달려. 좀만 더. 좀만 더. 매달려, 매달려. 올라오세요.
이야.
이걸 이겨.
아, 빼면 뚫리는데 사이드를 넣으면
돌려. 잡으세요. 돌려, 서로 돌려.
그다음에 이렇게 기다려주는 거야.
서로 돌려. 이렇게, 이렇게. 서로 돌려, 돌려.
그렇지.
어,
돌려.
바깥으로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그냥
아, 힘 빠져졌다.
아! 아, 서로, 서로 돌릴게요, 서로.
그러면 힘이 땄을 때 여기 신경 안 쓰고
서로 돌려, 돌려. 돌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따이네.
있으면 이렇게 어, 여기 신경 쓰고 여기 신경 써 있으면 내가 돌리면 따요.
아까보다 훨씬 더 늘어났어요. 이렇게만 신경 쓰니까.
여기랑 일단 여기 그리고 안
돌려.
더, 더.
돌려.
되면 좀 올라와서 잡고
상체 붙이시.
돌려.
아, 이렇게 공격했는데
자.
더, 더, 더.
어, 그치. 어, 어, 잡고 이렇게 계속 잡아야 돼. 이 그립에서 이 근데 이 상태에서 어디에 신경 어.
오케이. 이 그립을, 이 그립.
이걸 해서 올려. 어, 그치, 그치.
Wrist, wrist.
근데 이게 단점이
자, 돌려. 아니, 너무 돌려.
여기가 땡기는 뭔가?
자, 자.
그거는 사이드로 막으니까 당연히. 여기가 인사이드잖아.
원래 원래 그런 거예요? 아, 원래 그런 거예요?
사이드가 원래 여기 인사이드.
엘보 조심, 서로 조심, 서로 조심.
이게
이렇게 하잖아.
서로 조심.
이렇게
하면 여기, 여기랑 여기랑 또 누르는 거야.
아우, 씨. 돌려.
목표 목표가 그다음에 땄잖아.
돌려. 나 씨야 wrist 완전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이거
봐주려도 과정이었어요.
이 두 가지야.
방어는
아하, 좀 봐주려도 과정.
방어는 백 해야 돼.
여기 wrist. 오케이.
백이랑 pronation이 세야 이 사람보다.
Wrist, 오케이. 자. Ready go!
들어오잖아.
이 사람보다 내가 pronation이랑 백이 세면 이렇게 마주쳐. 그럼 이렇게 되죠.
하!
복싱이 하나 모비스 나가야지.
자, 가만히 계시오.
이렇게 하면 여기가 뽑히는 게 사이드.
자, 움직이지 마세요.
그럼 가만히 있는데.
Ready go!
어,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여기가 거의 디펜스라.
나갔어. 나갔어. 몰라. 여기 이렇게 나갔어.
자, 움직이지 마세요. 가만히. 자, 움직이지 마요.
그리고 왼손은 어디 가면 웬만하면 거의 괜찮을 것 같아.
자, 바로 할게요. 자, 가만히 wrist.
뭐야? 제일 낮은 거.
Go! 합의.
아, 거기 나가야 돼. 야, wrist가 진짜 정진이
나도 합의야. 아, 제가 아직 한 번도 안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아, 비긴, 비긴, 합의라 시작하고 이거 쓰면, 오, 왔어, 이게.
어, 유빈이 왔어.
Go!
어.
내 상대 왔다.
아, 저 힘 다 빠졌어.
아니, 그거만 하면 괜찮아. 유빈이 거 왼손 막을 수 있어. 아까 그거, 그거로만 하면. 야, 우리끼리 팔씨름 들어오잖아.
아, 예.
그래.
아, 아 그러니까 속도가 좀 빨라서. 근데 잠깐만 나갔어, 나갔어.
아니, 아, 똑같이 하면 되잖아.
오케이, 지금.
Go!
이거 어떻게 좋아?
여기서 그냥 끌고 내려와야 돼.
뭐야 이게? 그걸 왜 오른쪽 있어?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게 너무 들어가.
너무
아, 아 너무 들어?
어, 이게 너무 들어가.
너무
과해.
아,
이미 이미 이렇게.
아니야. 동생은 그래도 기본기가 돼, 돼 있고 그 친구는 이게 세.
와, 세 세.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안 넘어가.
힘을 기준이구만.
여기, 여기 일반 사람들이 못 넘기는 거야. 여기 아까 내가 이렇게 딴 거 있지. 여기서 안 넘어가.
근데 top은 지금 그 기술이 있으면 잡았다.
이게 토드식인데 여기서 잘 포스가 여기서만 힘주고 있는 거야.
잡고 손목 뺏겼어. top top은 지금 야, 이번에 pronation 한번 해볼게.
여기서 안 넘어가고 있는 거야. 아, 나는 내가 넘기긴 하지. 이게 나이가 있는데 못 넘겨.
언제적 쓴 놈이야 이게.
여기다가 이렇게 하다가 바로 넘어, 넘어가야 돼.
걸려가 요즘에 얘는.
부르셔. 그냥
너, 너 썬패드랑, 아, 썬패드랑 계란 크기 좀 한번 비교해봐. 똑같을 것 같은데?
이거 뭐 저요 어떻게 해요? 그냥 이대로 냅둬요?
한번, 한번 썬패드랑, 썬패드랑 한번 비교해봐. 오, 똑같아, 계란이랑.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게 뭐야, 이거 뭔 일이야, 이게.
와.
야, 대단하다.
자,
그 왜 이렇게 계란을 못 깨? <laughs> 야, 계란이 안 깨져.
이 팔로 못 깨는 것도 재능이에요, 제가 볼 때.
아, 그 섬세한가?
와.
그만큼?
네.
살살 다루는구만.
네. 와. 섬세한 남자.
계란 세 개, 좋아.
다 익어, 다 익어. 다 익어야 돼.